그만, 그만 싸웠으면 좋겠어.
아, 내가 뭘 잘못했지?
선생님, 저 다 돌아오는 목금토 있잖아요. 그때 그 교회 수련회가 있어서요.
그래서 야자 뺀다고?
혹- 혹시 뺄 수 있나 해서.
안 돼. 은혁아, 너 고삼이야 지금. 가서 목금토 동안 너 무슨 어딜 가. 애들 짐도 다 나갔어 그러면.
아, 그래도 할 수 있을 있거든요.
안 돼. 선생님도 교회 수련회 가봤는데 그 내년에 가야 돼. 알겠지? 내년에 가는 거야. 너 공부해야 돼. 선생님 지금 전화 왔어. 선생님 갈 거야. 안 된다 그랬다. 네, 여보세요.
선생님.
다들 수련회 갈 거지?
아, 나 안 그래도 얘기하려는데 선생님이 반대해서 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나도 부모님이 너무 싸우셔서 아직 얘기를 못 꺼냈어.
아, 나는 친구들이 나를 따돌리는 것 같아서 힘들어. 그래서 수련회 가는 게 너무 걱정돼.
야, 이러지 말고 우리 한번 기도해보자.
그래, 기도해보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진짜 기도하고 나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 같아.
정말 우리 기도대로 이루어질까?
어, 그럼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풍족한 곳으로 더 이끌어 주실 거야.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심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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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오늘의 말씀 시편 육십육 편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오 하나님, 주는 우리를 시험하셨습니다. 주는 은처럼 우리를 불 속에다 달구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감옥에 집어넣으시고 우리 등 위에 무거운 짐을 지어주셨습니다. 주께서 원수들로 우리 머리를 밟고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불과 물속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는 끝내 우리를 풍부한 곳으로 데려다 주셨습니다. 내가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을 주의 성전에 가지고 가서 주께 맹세하는 것을 갚겠습니다. 이 맹세들은 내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주께 약속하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나는 주께 살진 것으로 제사를 드리며 숫양과 소와 염소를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든 사람들이여, 와서 잘 들으십시오. 그분이 내게 하신 일을 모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만일 내 마음속에 죄를 품고 있었다면 주는 내 소리를 듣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분은 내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윤영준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앞선 이야기 다들 잘 보았죠? 참 우리 각자의 삶의 상황과 너무 잘 맞아떨어지는 그런 모습이라 참 마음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우리 그런 상황들이 왜 자꾸 우리에게 다가오는지 혹시 친구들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나는 이런 상황을 바라지도 않았고 준비하지도 않았고 생각조차 하지 않았는데 내 앞에 자꾸만 벌어지는 이런 어려운 상황들, 지금 코로나와 같은 상황들, 때로는 부모님이 싸우시는 문제들, 또는 친구들과의 관계적인 문제에 있어서 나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많이 당황스럽고 또 그 당황에 당황을 거듭하다 보니까 방황을 하게 되는 또 그런 상황을 많이 겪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는 우리가 아닌 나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오늘 시편 육십육 편에 써있는 내용들을 좀 보게 되면은 이 내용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에 어떻게 관여를 하셨고, 그리고 그 관여에 대한 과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를 감사와 기쁨과 감사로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막 이야기를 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두드러지는 역사적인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알고 있는 출애굽 사건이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아시리아에게 전쟁을 당하게 되는 사건이 있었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사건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을 겪은 것들에 대해서 시편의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한 같이 하셨다라고 말입니다. 보석을 재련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든다는 걸 우리 친구도 알고 있죠. 물론 요즘은 기술이 많이 발달해가지고 보통 세 시간 정도면은 어떠한 보석이든 재련이 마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때 당시의 표현으로 우리가 이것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때 당시에 지금과 같은 발전의 기술이 없었고, 이때 당시의 기술을 가지고 이제 원석들을 재련을 하게 되면은 그 재련하는 시간에 있어서는 지금과는 다르게 아주 긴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은이라고 하는 원석이 상품으로 준비되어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자녀들의 앞길을 어, 살아가는데, 자녀들을 훈련시키시는데 분명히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시간을, 그런 훈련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표현으로 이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기를 은을 재련하는 것과 같이 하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고난을 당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께서 감당할 시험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피할 길을 주신다라는 것을 반드시 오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에 있어서 답을 내가 스스로 찾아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의 표현을 함으로써 찾아가고자 한다면은 우리를 더욱 하나님의 사람으로 발전시키시고 사용하시는 도구로서 길러내시는데 그 안에서 답을 찾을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시편의 기자가 써놓은 이 고난의 상황을 보게 되면은 국가적 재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고난이 끝난 이후에 이것을 기록을 한 것이 아닌 고난 중에, 여전한 고난 중에 이 기쁨과 감사의 내용을 기록을 하였고 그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찬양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에 있어서 어떠한 고난의 과정을 우리 친구들은 살아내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 가운데 그 고난을 어떻게 극복을 해나가고 있나요? 은이 정련되는 것처럼 불과 물을 통과하는 듯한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고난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성장시키시고 있다는 말에 우리 친구들이 함께 동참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국가적 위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허락하신 고난을 은혜로 여겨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었던 시편의 저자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기쁨과 감사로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 국가적인 재난의 상황 속에서 오히려 좌절하거나 어, 이 문제의 모든 해결 방안을 스스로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이 문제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그동안 이끌어 주셨던 역사들을 기억함으로써 이 고난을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것을 믿었던 오늘 시편의 저자의 관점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의 상황 속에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상황 속에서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학교에, 그리고 교회와 이 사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이 순간을 살아내는 우리의 가운데 이 문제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단순한 어떤 사회적인 현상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어, 사랑하시고자 우리에게 지혜를 심어주시고자 만들어 놓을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어, 마음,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찬양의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